이거 이제 신속베기를 각성을 했어요. 진리로. 진리로 각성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연속 공격이 태그가 붙으면서 이제 점멸 스킬이 됩니다. 이동 공격, 점멸 공격이라고 돼가지고 이제 플리커라고도 하는데, 이 친구가 일단은 연속 공격수가 두 번밖에 없죠. 그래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게 되는데, 쿨타임이 일단 1.5초가 고정이고요. 이거는 우리가 쿨타임 감소 이런 걸로는 줄일 수가 없어요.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하로 내려가지 않음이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거를 줄이는 방법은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시련의 연속, 이 버프를 이용해서 쿨을 좀 줄여줍니다. 이 쿨을 줄이는 방법은 이제 처치 시 대지의 기운이 얻어지고요. 그 다음에 대지의 기운이 최대치 시 모두 삭제가 되고 2초 동안 시련의 연속이라는 버프를 얻게 됩니다. 이걸 얻으면 연속 공격 쿨타임이 강제로 회복이 돼요. 60%가. 그래서 쿨이 한 0.3초 정도로 줄어들어요. <clears throat> 많이 줄어요. 쿨이 0.5초 정도로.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트리거로 발동되는 스킬의 피해가 감폭이 됩니다. 한마디로 약간 좀 트리거를 권장하지 않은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근데 이게 이 시련의 연속이 있어도 쿨이 그래도 좀 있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대지의 기운을 얻을 수 없는 상황일 때, 대지의 기운을 얻을 수 없을 때, 그때 약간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쿨이 좀 길어요. 쿨이 좀 길다. 쿨이 좀 길죠. 그래서 무한하게 공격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해결할 방법은 다른 대지의 기운을 수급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보스전 때는 진짜 수급이 안 돼요. 보스전 때는. 근데 이제 매핑을 할 때는 대지의 기운이라도 빨리 돌리고, 그리고 어차피 계속 공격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지의 기운이 수급이 되긴 합니다. 근데 이제 보레알 지평을 끼면은 이제 타격 시 그 대지의 기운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됩니다. 네, 그죠. 점멸로 각성 안 하면은 무한으로 되죠. 원래 신속베기는 무한으로 원래 공격이 되는 스킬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진리로 각성을 하면서 쿨이 생기는 거죠. 원래는 쿨이 없죠. 신속베기에는. 연쇄도 있었고, 근데 연쇄도 삭제가 됩니다. 진리로 가면은. 그래서 무기 범위도 엄청 필요해요. 이 스킬을 만약에 내가 쓴다면은 무기 범위도 많이 필요해요. 무기 범위가 적으면은 공격 범위가 너무 작아져서 더 힘들고요. 그래서 이 스킬을 하려면은 대지의 기운을 얼마큼 잘 수급하느냐, 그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만큼 이제 시련의 연속이란 버프를 약간 좀 상시 유지하는 게 이 스킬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지의 기운이 이제 수급이 안 될 때, 수급이 이제 안 될 때는 이런 식으로 내부 쿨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방법이 있다면은 이제 유물에서 대지의 기운 말고도 이제 몇 개가 있습니다. 유물 중에서도 이제 양손검의 이 친구 명멸의 방향부, 이 친구를 착용하시면, 근데 이 무기 자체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 연속 공격 횟수가 붙어 있습니다. 1회, 1에서 2. 아까 전에 제가 2회 타격을 하잖아요, 신속베기로. 근데 얘까지 쓰면은 4회 타격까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쿨이 좀 있어도 타격을 그동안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무한까지는 아니어도 좀 더 많이 때릴 수 있는 거죠. 무기 쪽에서는 양손검에 명멸의 방향부가 있고요. 근데 얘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얘는 추천하지 않고요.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일단 벨트예요. 이 친구 연속 공격 횟수가 1에 붙어 있어요. 그리고 생명력도 오르고 저항력도 오르고 받는 피해 감폭까지 있고요. 강제 회복 속도도 있고요. 벨트가 가장 괜찮아요. 이게 제일 괜찮아요. 이게 제일 베스트고요. 그 다음 차선도 있습니다. 차선도 얘는 이제 연속 공격에서 1회. 근데 얘는 자원 소모가 증폭돼요. 벨트랑 다르게. 뭐 금피도 오르고 쿨감도 있고 다 좋은데 자원 소모 증폭이 좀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일단 벨트예요. 그 다음이 반지랑 목걸이입니다. 목걸이. 근데 제가 추천한 거는 벨트랑 목걸이를 차는 거예요. 목걸이도 똑같이 자원 소모 증폭이 있긴 하지만 얘는 공격 속도도 있고 피해도 준수한 편이고 쿨감도 좋고 생포도 있고 이동 속도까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반지랑 벨트를 차는 것보다는 목걸이랑 벨트 이렇게 두 개의 유물을 사용하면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공격 횟수를 이제 3회 더 챙길 수 있는 거죠. 목걸이랑 벨트 착용해 주시면. 그리고 이제 쿨타임도 총 40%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목걸이랑 벨트를 착용하고 그 다음에 이 대지기운으로 얻는 시련의 연속까지 하시면은 이제 강제 회복을 총 100%까지 챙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거의 무한에 가깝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벨트랑 목걸이 이렇게 두 개 챙기는 거를 추천하겠습니다.